수많은 팬들이 몰리는 주말의 천안 유관순 체육관. 다른 경기장과는 다른 매트리스와 개인 소파 같은 특이한 좌석들. 알고 보면 이 모두가 취향에 따라 골라 앉을 수 있는 관중석의 일부분. 카페 같은 느낌으로 다양하게 즐길 수 있는 공간인 셈이다.
일단 그런 걸 보면 아, 나도 한 번은 저렇게 앉아서 편하게 누워서 편하게 과자 먹으면서 경기를 보고 싶다, 막 이런 생각 많이 하죠. 편하시겠다 이런 생각.
저기 코트룸 서비스가 있는 건 좋은 것 같아요. 짐이 많거나 할 때는 맡길 수 있으니까 그게 좋은 것 같아요.
모든 경기장을 통틀어서 지정석도 선수들하고 제일 가깝게 볼 수 있는 지정석이 제일 많지 않나 생각하고 있습니다.
거의 모든 경기장에 있는 브이아이피석을 과감하게 없애고 가족끼리, 연인끼리, 친구끼리, 때로는 혼자 다양한 방법으로 경기를 즐길 수 있는 좌석을 마련한 현대캐피탈. 고정관념을 깬 파격적인 아이디어와 시설에 대한 투자가 새로운 경기 관람 문화를 형성하기 시작했다는 것이다.
사실은 요즘 그 트렌드가 워라밸이잖아요. 어? 젊은 친구들의 트렌드가 워라밸. 어, 일하고 쉬고 그런 밸런스가 잘 맞아야 된다는 측면에서 어, 스포츠도 하나의 문화로서 가족의 행사로서 같이 참여하게 하게 된다는 것은 그 도구, 그 소구가 어떤 거냐에 따라 다르지 굉장히.